안녕하세요. 오늘은 49번째 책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족연습이라고 하는 제목인데요. 존 맥아더 목사님이 쓴 책입니다. 이분은 캘리포니아 선밸리에 있는 그레이스 커뮤니티 교회 목사이면서 메스터 대학의 학장이십니다. 성경 해석에 관한 최고라는 인정과 더불어 가장 성경적이고 힘이 넘치는 그런 교수이자 이제 목회자이시죠. 사람들은 참 염려라고 하는 그 굴레에서 벗어나서 사는 사람들이 그렇게 <laughs> 많지 않습니다. 늘 염려라고 하는 것. 사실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머리카락은 셀 수 있을런지 몰라도 염려는 셀 수 없다. 매일매일 살아가는 삶의 현장 앞에 우리가 염려가 있게 되는 것이죠. 바울과 같은 그런 분도 자족하는 삶을 배웠다라고 하는 그런 분도 자기는 교회를 위해서 염려하는 것이 떠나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은 혹은 개인적으로나 또 혹은 성도들끼리 이제 스터디 그룹을 정해서 공부를 하도록 그렇게 돼 있는데, 이 책에 보면은 이제 이 책을 통해서 개인적인 스터디 또 혹은 단체적인 그룹을 할 때 조원들로 하여금 조용히 기도하게 하고, 책은 물론 성경책을 중심으로 이 문제 하나하나를 해결하도록 하고, 시간을 맞춰가지고 와서 함께 스터디할 수 있도록, 그리고 기도로 시작하고 모두 참여를 유도하라 그렇게 했습니다. 딱딱하지 않는 그런 환경을 조성해 가지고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 책의 목차를 이렇게 보게 되면요, 하나님의 세밀한 돌보심을 이렇게 관찰하라고 그랬고요. 순간순간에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터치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이 영적 감정을 이렇게 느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이제 보통 그러잖아요. 일상생활 생활 속에서 그런 것까지 하나님이 간섭하신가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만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세밀한 한 부분 부분까지도 다 하나님이 터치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자족한 삶을 이렇게 누리려고 하면 기도로 염려를 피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제 염려가 몰려닥칠 때에 정말 기도하지 않으면 그 엄청난 거대한 산을 넘을 수가 없죠. 그래서 기도로서 그 모든 염려를 넘어서라라고 하는 것이죠.
다음으로는 이제 겸손으로 주님께 근심을 맡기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이 근심과 염려라고 하는 것은 참 무거운 짐이죠. 그래서 그런 모든 것들을 다 겸손한 삶을 통해서 맡기는 그런 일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네 번째는 이제 믿음으로 주님만을 바라보다라고 하는 것이죠. 믿음으로 그 어떤 문제들을 다 해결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서 안 될 것은 없거든요. 다섯 번째는 나를 지키는 이들과 풍성한 교제를 나누라 그랬어요. 특별히 이제 가족과 이런 이 가깝게 있는 그런 사람들로 하여금 풍성한 교제를 나눌 때 그런 이제 문제들을 다 넘어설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연약한 사람들을 섬겨보면 이런 그 근심 염려 문제들을 또 해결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만은,
3학년 1반 김수정 엄마.
이제 내 염려가 많은데 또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을 이렇게 섬겨보게 되면은 그런 그 문제들을 이렇게 아, 이건 아무것도 아니구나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질 때가 있게 되죠. 다음으로는 이제 일곱 번째는 하나님이 누리는 하늘의 평강을 구하라 그랬어요. 저는 그래서 이것을 주입된 은혜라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이런 그 은혜가 임하지 않으면은, 하늘의 은혜가 임하지 않으면 그 염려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불평이 있습니까? 염려가 있으면 이 감사한 마음을 가져보라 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굉장히 어렵다고 하지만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은 주변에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일들에, 이런 소소한 것까지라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될 때 불평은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염려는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족하는 삶, 이것은 우리도 얼마든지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울 사도가 이제 자족하는 삶을 그리스도를 통해서 배웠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자족하는 이 삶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스스로 어떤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그걸 갖다가 주님이 내 안에 오셨을 때 그 모든 그 삶을 만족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울 사도는 못 먹거나 잘 먹거나 잘 입거나 못 입거나 그 어떤 형편이든지 자족하기를 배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형편 속에 바울은 염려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바울 자신이 염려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바울 안에 내주하고 계시는 주님께서 그 문제를 염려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사실 우리가 일반적인 그런 종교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의지에 대해서 자기 의지를 굉장히 강조하죠. 그런데 자기가 그걸 극복하려고 하고 이기려고 하고 해탈해 보려고 하는 그런 그 자기 의지가 있습니다만 이건 한계적인 상황이죠. 그래서 이런 이 모든 염려도 자족 할 수 있는 게 하시는 그분이 내 안에 내주할 때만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것이든 운동도 마찬가지고 이제 뭐 악기 연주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우리가 이 연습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요. 훈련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어떤 그 운동을 잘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죠. 처음부터 음악 연주를 잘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걸 매일매일 연습하고 훈련을 할 때 그것이 되는 것처럼 이 자족 연습도 내 안에 계시는 그 주님을 늘 우리가 매일 만날 때만이, 매일 인지할 때만이 가능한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한번 이 책 한 권을 여러분에게 일독을 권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